2023년 8월 7일 월요일 날 대치점 다이소에서 논슬립 옷걸이 5개 한 묶음을 샀습니다. 옷장 안에 옷들이 옷걸이 하나에 여러 벌이 걸려 있어서 널려 있기 때문에 다 이렇게 나중에 옷을 입으려고 하면은 막 많은 시간이 걸려서 옷걸이를 한번 샀는데 또 샀습니다. 종북 주사파들 내 물건 건들지 마세요. 지금 대한민국 그 여름 이후로 동성애자들이 몇 명이 사망했는지 집계 조사해보면 다 알 수 있겠지만 하나님한테 지금 혼나고 있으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한동훈 법무장관 차량이고 자기 목숨이 하나님 앞에 달려있다는 거 생각하고 경각심을 생각하고 악법은 빨리 저지하는 것이 현명한 일일 것입니다. 불행한 일이 터지기 전에.